사실은 우리 조씨에도 내 기주가 올해 신축년에는 내가 사실은 마음을 잡지를 못해야 돼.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는 일 있어요?
가게
가게? 어떤 가게 하고 있어요?
미용.
미용? 괜찮아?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마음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지금 내가 뭔가 마음에 안 든다든지, 내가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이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이 무척이도 많다고 그런다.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라고 얘기해.
맞아요.
에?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런데 올해 수전에는 내가 지금 본인 가게 하는 거예요.
네.
올해 수전에는 내가 시국도 시국이지만 조금 여기가 그렇게 된 게 조금 된 걸로 보여.
네, 좀 됐어요.
얼마나 됐어요?
가게 한지 아니면 마음이 그런지.
마음이 그런지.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2년 정도 됐어. 이 가게 한 지는 얼마나 됐어?
10년, 11년?
11년, 12년. 근데 여기 들어가서 돈 못 벌었다는 소리는 못해.
네, 네, 맞아요.
초창기에는. 그러니 안 그러니? 목소리 크게 해주세요.
네,
<laughs> 그래도 방송이 목소리는 알아야 돼.
네,
알았지? 그런데 우리 조씨의 기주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마음이 떴다고 한다.
네, 네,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가 이거를 다른 데 가게로 옮길지 말아야 될지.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심란하다고 그래. 근데 중요한 건 우리의 박씨의 내 대주랑, 박씨의 대주는 뭐하고 뭐 해요 지금?
그냥 회사 다녀요.
회사. 근데 조씨의 내 기주랑 사실은 살고 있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내가 봤을 때 화목한 가정으로 안 보여.
음.
본인은 화목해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신당에서 봤을 때는 할머니가 뭐라고 하면 너네는 절대 가정이 화목하지 않다. 왜? 너네는 슬하 자손도 없고.
네,
나 근데 이 말 한마디 해도 방송에 나가도 되나?
네,
산신부정.
네.
본인 산신부정 꼈다고.
아, 부정겠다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분명히 실수로 해서 흘린 게 있을 거라는 거야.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집에 30분 정도 끼고, 근데 그때부터 우리 조씨의 내 기주도 어렸을 때 말썽 무척이도 피웠다.
네,
그리고 그러면서 내가 마음을 못 잡고 내가 더 힘들게 떠돌이 생활처럼 하고 살을 때도 무척이도 많았어.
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어쨌든 간에 과거지사는 과거지사고 내가 현재 내가 잘 살아야 되지 않겠니?
네.
근데 우리 박씨랑 조씨 편이랑 조상의 합의가 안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본인네는 화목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절대 신당에서 봤을 때는 화목한 가정으로는 안 보여. 왜 슬하자손은 왜 안 낳니? 자손이 있어요?
아니, 없어요.
없죠. 왜 안 나요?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
14년 차.
14년인데 왜? 안 생긴 거야? 아니면
처음에는 이제 계획적으로 이제 안 가졌었었고요.
왜? 조금 일해야 되고 이래서
이제, 예, 이제 저기 하고 나서 이제 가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경제적으로 조금 모은 다음에 하자 이렇게.
근데 그러다가 이제 계속 늦어지다가 지금은 이제 거의, 네,
근데 내가 말할게. 핑계로밖에 안 보인다.
네,
이거 둘이 초혼 맞아요?
아니요,
아니죠. 왜 그런지 알아? 본인 사주는 절대 초혼이란 거 가질 수가 없어. 일부종사 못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간에 내가 자손을 갖고 싶고 안 갖고 싶고 그거 떠나서 서로 간의 관계는 맺니?
네, 아니요.
왜? 근데 뭐가 화목하다는 거야 도대체? 난 이해가 할 수 있다. 뭐가 화목하다는 거야 근데? 아까 화목하다며.
그냥 안, 뭐 싸우는, 에, <laughs>
안 싸우고 그냥 서로 간에 피해 안 주고. 그래서 야, 너무한다. 이게 세월이 바뀌어서 그런 건지. 옛날 그래도 있잖아. 조씨의 어머만 어쨌든 간에 서로 간에 그래도 결혼을 했으면 그래도 슬하자손은 낳고 이 박씨 편의 씨는 그래도 <laughs> 낳아야지 그 조상에서 합의가 되지. 그치? 근데 합의가 안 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렇게.
네.
근데 예전에는 내가 직장 때문에 아이를 안 가지려고 했다. 근데 이게 늦어지니까 지금까지 십몇 년 동안 14년 동안 안 생긴 거야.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땐 핑계야. 노력이 없다 너네는.
음.
근데 어떻게 화목하다고 말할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친구가 이제 이것도 핑계일 수도 있는데요. 이제 친구가 애를 이제 건강했던 친구가 이제 출산을 하고 바로 갔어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신랑이 무섭다고 그러더라고요.
애를 이렇게 저기 하는 게 무섭다고.
음, 그랬구나. 근데 친구는 친구, 그 친구는 그 친구고, 낳고 나서도 행복해서 잘 사는 집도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조씨편 기주가 바시편으로 들어갔을 때는, 여기에 어쨌든 간에 자손은 쓰랄 자손은 낳아야지 조상의 합의가 될 거 아니니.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본인네는 우리는 안 싸우고 그래서 행복해요 이렇게 말하지만 지금 신당에선 뭐냐면은 박씨편은 박씨편대로 따르고 조씨편은 조씨편대로 따로야. 너는 너 나는 나. 서로 간에 신경 건들지 않고 터치 안 하고 그냥 남들 앞에서 호호 하하 그냥 옆에 있으니까 내가 챙겨줘야 되는 존재. 아니야.
맞아요.
화목한 거랑은 그거랑은 틀려. 조금 우리 조씨편 내 기주가 그거를 조금 생각을 바뀌어야 될 문제도 있다. 조금 바꿔야 돼. 그리고 지금 가게 그거는 지금 벌써 본인 직성이 떴어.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지금 하고 할지 말지 그게 궁금한 거니?
그것도 있고요. 누가 이제 계속 같이 이제 아니 이제 오라고 밑으로 이제 오라고 이제 그런 제의도 들어왔었고, 그러니까 동업은 아니에요.
넌 동업은 안 돼. 아니고 그냥 밑으로.
예, 예.
근데 여기 지금 그건 어때요? 손님들 경제,
지금이요? 지금 없어요.
매출 없어?
없어요.
옮겨야 돼, 이 터도. 어차피 그렇고. 근데 나 막말로 한마디 할게.
네.
뭐 배운 게 있니? 그렇잖아. 배운 건 그거밖에 없어.
네.
다른 거 한다고. 그리고 우리 엄마는 어디 밑에서 절대 일을 못한다, 사실.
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기술, 내 전문적으로 해서 내 전문 분야로 해서 하는 건 할 수 있겠지만, 왜? 나를 보고 오는 거니까 할 수 있겠지만 이거 아니고 다른 뭐 예를 들어 뭐 누구 다, 이 분야 아니고 다른 분야로 일을 한다고 할 적에, 그러니까 그 다른 분야로 할 적에는 하지를 못한다고.
아니, 같은 분야에. 아,
그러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가게는 접으시고 그 밑으로 내 하고 있는 분야에 그냥 들어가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그리고 본인 사주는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칼을 지니고 살아야 되는 사주를 지니고 있어.
음,
본인 날 때 엄마가 힘들게 낳았다는 소리는 못 들었니? 아니면 제왕절개 했다든지.
아니요.
자연분만할 때 본인 낳고 조금 시끄럽다는 이런 소리도 못 들었어.
네. 저 태어나고 일주일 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치. 그런 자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로 인해서 조금 시끄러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태어날 때부터 칼을 지니고 태어난 사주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말 잘 되면 뭐겠니? 칼 들고 태어났으면 의사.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뭐겠니? 요리사.
음,
그러다음에 그 다음에 뭐겠어? 가위 미용실. 그 다음에 뭐? 아니면 간호사 이런 거고, 이런 직업을 가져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는 본인의 사주에 내 직업은 잘 갖고 태어났어. 미용해가지고 내가 그래도 인정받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네,
내 분야에서는. 못한다는 소리는 못 들었을 거라고.
네, 네,
그죠? 그러니까 내 직업은 잘 찾아서 잘 갔다 이거야.
음,
근데 본인도 남자 직성이 있어.
<laughs> 네,
한번 눈 돌면은 또라이가 된다고.
<laughs>
그리고 되게 이렇게 그냥 순한 것 같고 그냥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 같은데 절대 아니야 본인.
네, 음,
내가 화나거나 뭐나 감정적이야. 너무나 직설적이고.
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오해 아닌 오해도 살 때도 무척이도 많다.
네, 네,
그거 조심해.
네, 네,
알았지? 내 사주가 그러기 때문에. 근데 올해는 내가 가게를 정리하고 누구 밑으로 스카우트 된 대로 들어가도 괜찮다.
아,
근데 내 직업은 내 사주랑 맞게 갔으니까 그거는 잘 해서 나갔으면 좋겠어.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그리고 빨리 자손 나. 여기 지금 박씨편에서는요, 자식을 지금 끔찍하게 바라고 있다.
네, 네,
어디 가서 화목하다 이런 소리 하지 말고.
네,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이젠 궁금한 거 물어봐. 내가 할 일은 다 했어.
지금 이사를 하고 싶은데요. 이제 그게 이제 아파트 넣으면은 될지.
누구 명의로?
신랑이요.
신랑 조금 힘들다.
네. 올해요?
올해 내년 조금 힘들어.
아,
내후년에는 그래도 들어올 공기가 들어오거든. 내후년에, 그러니까는 지금 2년.
아, 청약 자체 넣는 것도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놓는 거에 했는데 그게 집에 안 될 경우가 많다고.
아, 너도.
그러니까 그리고 45살 때 놓으세요. 왜? 그래야지 제대로 된 집을 청약을 했을 때 얻을 수가 있다.
아,
집도 집 나름이잖아.
네.
그렇지? 그러니까는 그때 보면 내가 그래도 괜찮은 집이 나한테 들어와. 남편 쪽으로 문서가. 그러니까 45살 때 한번 청약을 넣어봐요. 괜찮을 거야.
이번에 계속 기다리고 있던 게 있어가지고.
한번 그거 넣어봐. 올해 43이지?
네,
남편. 올해도 그렇게. 근데 45살 그래도 더 제대로 된 문서가 들어오긴 하는데 또 43 내년보다 올해가 나니까 올해 조금 그거 넣어봐.
네, 네,
올해도 그거 가고자 하는 게 있으면.
네, 네.
알았죠? 그렇게 해서 가면 될 것 같아. 또 궁금한 거.
궁금한 거, 그거.
그리고 내가 이거 한마디 할게.
네,
빨리 마음 바꿔요.
네.
알았죠? 가질 생각이 없어.
아, 제가
근데 왜 그러고 있어? 정신 차려.
그건 아닌데.
지금 너는 이거는 무슨 내가 봤을 때는 따로따로야 완전. 잘한다고 하지만은 서로 간에 무슨 뭐 떡을 봐야 뭐 별을 그거 뭐야 속담 뭐.
아, 네. 하늘을 봐야
하늘에서 별을 보던가 뭐 떡을 먹던가 하지. 지금 둘이 뭐 그런 것도 없고 지금 이거 뭐야. 그러면서 뭐 하고 있어. 알았지? 이제부터 지금 나이가 늦었어요.
네, 네,
그렇잖아. 그렇지만 더 늦기 전에 마음이 있으면 빨리 마음부터 다시 잡으세요.
네,
알았죠? 계획 짜고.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한 거 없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